최근 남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유명 작곡가 이영탁의 결혼 발표라는 놀라운 소식으로 분주했습니다. 그는 많이 사랑받는 가수 이찬원의 히트송을 만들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비 신부는 바로 이찬원의 사촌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유능한 기자 영탁은과의 깊고 진솔한 인터뷰에서 이영탁은 이찬원과의 관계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이 대화는 바쁜 논현동에 위치한 이영탁의 평온한 스튜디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왜인지 모르겠지만 이찬원이 내 결혼에 대해 매우 관심이 많아 보입니다. 이영탁이 약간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예상치 못했던 것으로 두 스타 사이의 깊고 친한 관계를 암시하였습니다. 나도 이제 젊지 않으니 아마 이찬원보다 먼저 결혼하게 될 것 같습니다. 기자가 이찬원에게 좋은 사람들을 많이 소개할 수 있는지 물어보자 그는 그에게 특유의 정직함으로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미 그에게 엔터테인먼트 산업 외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도와줬어. 이 공개는 그들의 관계에 새로운 층을 추가해 이영탁이 멘토 같은 역할을 하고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하였습니다. 흥미롭게도 이영탁은 이찬원의 친구 중 한 명과 여전히 정기적으로 연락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사람이 이찬원과 공유하는 이해와 생활 방식 때문에 이찬원에게 적합하다고 믿었습니다. 인터뷰에 다소 풍미를 더하고 단조로움을 피하기 위해 기자는 이찬원에게 전화를 걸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놀라움에 이찬원은 즉시 전화를 받았습니다. 갑작스런 전화의 이유를 알게 된 그는 웃음을 터뜨려 대화에 가벼운 순간을 더했습니다. 이찬원은 미래의 파트너에 대한 그의 시각을 묻는 영탁 근의 질문에 유머로 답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나에게 하다니. 당신은 늙을 때까지 이렇게 살 계획인가 보다 라고 말하며 모두를 포함하여 기자를 웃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 이찬원은 이상형을 공유했으며 그의 미래의 파트너는 요리를 하고 가족을 돌보며 반드시 많은 돈을 벌 필요는 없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기자는 이찬원의 설명이 이영탁의 약혼녀의 그것과 일치하는 것을 발견하고 놀랐고 이는 이야기에 또 다른 관심 요소를 추가하였습니다. 장황하고 흥미로운 인터뷰 후 이영탁은 이찬원이 적합한 여성을 만나고 곧 결혼하기를 바라는 희망을 표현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결혼 발표와 예비 신부에 대한 공개는 분명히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팬들과 산업을 다가오는 결혼에 대한 기대감으로 남겼습니다.